안녕하세요, 외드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 어 뭐죠 이거? 음 요즘 인기가 있다고 해야 되나요? 아무튼 이 배틀그라운드라는 이 게임을 해보겠습니다. 자, 간단하게 기본적으로 일단 음, 총 게임이라고 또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자, 제가 좀 이거 한지가 처음이거든요. 오늘 한 게? 어, 자, 제가 초보라 좀 양해 좀 하게 부탁드립니다. 제가 이걸 못해도 여러분 짜증 안 해, 댓글에다 뭐 악플 같은 거 안 달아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거 어떻게 하는 거죠, 근데? 어, 어디 모르겠어요. 자, 어떻게 내리죠? 이거? 어, 이거? 뭐지? 제가 조작도 몰라. 어, 오, 뛰어내리기가 있군요. 자, 일단은 가보겠습니다. 자, 이게 뛰어내리기인가? 오! 아, 낙하산이 있구나. 아, 아, 이제 알았어요. 대박. <laughs> 음, 이거 퀄리티는 좋은데요? 그래도 나쁘진 않네요. 음, 어, 낙하산 근데 이거 펼쳐야 되는 건가요? 여러분? <laughs> 잠깐만요. 이거 펼쳐야 되나요? 아, 떨어지면 죽나요, 여러분? 제가 이게 좀 해본, 이게 한번, 이게 연습으로 한번 해본, 해본 게 있는데, 음, 그거는 하다가 그냥 바로 껐어요. 어떻게 하는지 몰라가지고. 근데 이번, 오, 렉 걸려, 렉 걸려, 렉 걸려. 어, 예, 제가 이래가지고 좀 껐어요. 그치? 어, 다른 사람도 있는데요? 이거 뭐예요? 어, 뭐야. 전력 질주가 되네요? 뭐지? 저기 다른 사람들도 떨어지는 것 같은데요? 이건 뭔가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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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어, 좋은 건가요, 이거, 여러분? 어, 어, 뭐, 뭐, 뭐야. 경찰 조끼는 뭐, 어! 땅, 땅! 이거 뭐야? 공격? 공격? 어떡해? 공격 어떡해? 공격 어떡해? 죽어, 죽어! 무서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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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떻게 하는 거죠, 여러분? 이거 어떻게 해요? 하는 법 몰라요. 응? 뭐야? 어떻게 된 거예요? 네? 뭐죠? 어떻게 된 겁니까? 응? 뭐지? 음, 누가 죽어? 어, 제가 죽인 건가요? 오! 여러분, 제가 죽였어요. 대박. <laughs> 아, 너무 무서운데? 어, 여러분 제가 죽였어요. 아, 이거 어려, 어떤 식으로 하는 게임인지 이제 알았습니다. 아, 이게 또 보급템이 있구나. 음, 이건 뭐죠? 아, 뒤에서 오는 거 볼 수 있구나. 왜 제가 이거 총, 이거 소리를 끄면 제가 소리를 못 듣는데. 아니, 괜찮습니다. 여러분을 위해서라면, 어, 어, 안 좋은 총소리는, 음, 안 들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누가 있나? 설마. 어, 누가 왔다 간 거 아니겠죠? 누가 왔다 갔나? 무서워. 어, 저 무서워요, 여러분. 어허. 예, 여러, 어, 제가 원래 막 공격당하면 뭐 너무 무서울 것 같아요. <laughs> 잠깐만요. 사람 있나요? 저 사람 있으면 무서울 것 같은데요? 오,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어, 뭐, 뭐, 뭐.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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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제가 이게 초보라? 일단은 가겠습니다. 뭐야, 벌써 육십칠 명 나왔나요? 근데 이런 걸 뭐 대부분 사람들이 존버라 하나요? 존버라 하나? 존버라 하죠? 음, 이렇게 해서라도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어, 일단 여긴 사람 없는 것 같으니까. 자동차는 뭐지? 탈 수 있는 건가? 못하네. 일단 한번 가보겠습니다. 대충 총은, 총은 뭔지 알겠, 어, 저기 있다. 어, 사람 있죠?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어딜 그렇게 급하게 가는가. 근데 저 무서운데 사람 있는 게 제가 좀 무서운. 저기 사람 있고요. 일단은 가서 샷건으로. 제가 이게 무슨 총인지는 알아요. 응? 뭐지? 안녕? 음, 죽었어요? 네, 죽였어요. 어, 죽었네. 진짜 죽었네. 뭐지? 어, 이거 빼고 이걸로 한번 해볼게요. 음, 죽었어요. 오, 죽였어요. 네, 죽였다고요. 음, 뭐지? 아, 이렇게 공격하는 건가요, 여러분? 아, 어, 아, 이, 음, 뭔지 알았어, 뭔지 알았어. 이 느낌 뭔지 알았어요. 자, 제가 이거, 이거 한 판만 할 건데. 자, 일단은 가겠습니다. 어, 아파, 아파, 아파. 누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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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야. 일단은 도망갈게요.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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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픈, 이거 사용할래. 무서워. 아, 이게 치료도 되는 건가요, 설마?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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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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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누구 있나? 누구 있어? 누구 있어? 나 아픈데?
호호호호. 아파, 아파, 아파. 아파, 아파, 아파. 저 무서워요. 저 죽는 거 아닌가요? 어디서 공격한 거지? 아까 누가? 이게 핵이라는 것도 있나요, 여러분? 아, 무서운데요? 자, 원, 제가 이거 치킨이란 말에 들어가고 싶었어요. 여기서 일 등 하면 뭐 치킨인가 뭔가? 그런 걸 얻을 수 있다 해서. 어, 수영해볼까요? 어, 괜히 뭘 날린 것 같은데. 잠깐만요. 이거, 오, 수영도 가능하구나. 아래로 하면 어떻게 되죠? 오, 허파, 푸하, 위로, 뒤로 한번 볼까요? 오, 아, 이렇게. 아, 수영도 할 수 있군요. 이거 대박 좋은데요? 오, 벌써 사십구 명 남았어요, 이제. 근데 이게 보급이라는 것도 있더라고요, 이게 또. 일단은 이게 좀 인기가 많은 건데, 어, 레드 존은 뭐죠, 이거? 음흠. 어디, 저기도 한번 보고요. 한번 갑시다. 자, 제가 원래 집중을 하면 말이 없어져가지고. 아, 이거 배틀그라운드는 진짜 처음이에요, 여러분. 어, 근데 이 정도면 잘하는 건가요? <laughs> 이 정도면 잘하는 건가? 어, 뭐지, 저 비행기? 잠깐만요. 한 번만 따라가 보겠습니다. 아, 저 뭐죠, 여러분? 비행기. 뭐, 누가 탄 건가? 아닌가? 근데 저거 뭐지? 저거 뭐지? 진짜로? 일단은 아무도 없는 것 같군요. 자, 갑시다. 네, 일단 붕대는, 어, 뭐야? 뭐가 터졌어요. 사람 있는 건가요? 어허. 자, 옆, 양옆도 봅시다. 어, 저기로 가고 있는데? 뭐지? 일단은 누구, 일단 보이면 보이는 대로 일단 쏴 죽여야 되겠어요. 뭐야, 저기 누가 떨어지네요? 아닌가? 어, 뭐야, 이런 것도 가능해? 대박. 오, 오, 많은 기능이 있군요. 오, 처음 알았어요. 오, 근데 저건 뭐죠? 낙하산? 누가 가나? 자동차 있어요. 뭔가 자동차가 좋아요. 뭔가 저를 지탱해주는 것 같아요. 자, 한번 가볼까요? 자, 어디 있죠? 그게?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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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어디 있었지? 어디 있니? 어디 있었지? 어디 있었죠? 어디 있었나? 어, 저 까먹었어요. 자동차 타느라. 저기 있었나요? 어허. 근데 이거 자동차 쳐가지고 사람 죽일 수 있는 건가요? 자, 오, 이거 뭐야, 뭐, 뭐, 뭐야, 뭐야. 젠전 또 처음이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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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은 거죠? 잘하고 있는 거죠? <laughs> 잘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물속에 빠지면 터지나요, 이게? 오, 좋은데요? 오, 오, 오. 음. 어, 이게 한 판 하는데 되게 오래 걸리네요. 저 같은 경우는 원래 바로 빨리 죽을 줄 알았는데 그렇게 그다지 빨리 그렇게 죽진 않네요. 시작하자마자 두 명 죽이고 멍청한 사람 한, 한 명 또 죽이고. 오. 근데 솔직히 제가 들어갔는데 그걸 안 보고 계속 드-, 등을 돌리고 있어서. 음, 뭐야, 저 빨간 연기. 한번 가봐도 되나? 한번 가보, 어, 뭐야, 뭐야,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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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예요? 뭐예요? 어, 뭐예요, 뭐예요, 뭐예요? 뭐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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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뭐지? 내리는 건가, 이러면? 어, 뭐지? 어, 뭐, 어떻게 된 거죠, 이거? 아, 아, 이거에 걸린 거죠? 아, 깊은 깨달음을. 근데 저 빨간 연기 뭔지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 어허, 저게 뭐지? 낙하산. 이건 뭐죠? 아, 이런 식으로. 어, 뭐야, 연기가 사라졌어요. 뭐지? 아, 이거를 자세히 볼 수 있나? 응, 자세히가 안 되네. 이건 뭐지? 어, 무서워. 무서워. 사람이 있나, 여기에? 뭐야? 이상한 상자가 있는데요? 상자. 응? 어, 제가 이 게임은 처음이라. 어, 사람이 오고 있어요. 숨어요.
어, 죽었어. 응? 뭐죠? 네? 뭐죠? 에이. 뭐죠, 이거? 네, 죽었어요. 어, 네, 죽었습니다. 아, 끝났어. 안 돼. 아, 여러분, 이렇게 끝났습니다. 자, 그래도 처음인데 삼십오 위면 잘한 거 아닌가요? 헤헤. 자, 음, 제가 배틀그라운드는 초보라 제가 못한 걸 수도 있습니다. 자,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자, 알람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히 계세요. 안녕.